십 대, 이십 대 때 아마 혼란스럽고 힘들었다면 삼십 대부터 사십 대에 올라오면서는 본인이 계획하고 생각한 걸 목표를 꼭 세우는 띠 중에 하나입니다.
음. 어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또 이천이십 년 갑진년 또 우리 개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일찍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유래보살입니다. 음. 음.
갑진년에 우리 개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개띠분들 선생님 딱 좀 떠올리시면 어떤 삶을 좀 살아오셨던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으세요?
어, 개띠분들도 열심히, 아, 매력적인 띠 중에 하나다.
음. 음.
예를 들어서 재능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.
음. 음.
그래서 남한테 뽐내고 자랑하고, 예를 들어서 앞에 나서는 것도 좋아하고 은근히 어, 그런 매력적인 그 띠들이 많아서 아마 여러 가지를 좀 경험을 하고 좀 다방면으로 잘하는 띠들이 굉장히 많았죠.
음. 음. 음.
근데 개띠분들도 부모의 덕은 없습니다. 사실 부모의 덕이 없는데 그 없는 그 상황이어도 본인이 어, 예를 들어 백 원 가지고 천 원을 만들 정도로 독하게 가는 띠들이 많아요.
음. 아.
독해요.
아.
열심히 가거든요.
음.
싹싹하고 상냥하고 그러면서도 융통성이 조금 없어요.
음.
근데 재물의 복을 또 타고난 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년에 만약에 못 먹고 못 살았어 내가.
음. 음.
그러면 그거에 대한 그 트라우마가 있어서 성인이 되면서도 저축에 대한 그런 게 굉장히 강한 친구들이에요.
어.
그래서 십 대, 이십 대 때 아마 혼란스럽고 힘들었다면 삼십 대부터 사십 대에 올라오면서는 본인이 계획하고 생각한 걸 목표를 꼭 세우는 띠 중에 하나입니다.
음. 음. 어. 아, 아, 그러면 우리 개띠분들은 딱, 딱 정확히 나만의 틀을 또 만들어면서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.
음. 굉장히 틀이 있죠. 색깔이 강하죠.
어, 좋은 부분인 거네요, 선생님.
네.
그럼 반대로 우리 개띠분들 선생님, 인생 살아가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은 좀 어떤 부분이 있나요?
음. 아, 이 분들도 어, 사실 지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. 그래서 사람의, 어, 관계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 하셨던 걸로 보이고, 자기의 주장도 굉장히 강합니다.
음.
어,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때로는 그 가, 강함이 어, 예를 들어서 본인을 더 힘들게 만들고 구설수에 오를 수가 있는 형국이란 말이에요.
음. 음.
그래서 본인이 본인을 괴롭게 힘들게 하는 그런 게 있죠. 왜냐면 맨날 내가 부모의 덕이 없어. 그런 징징징 거리는 게 있어. 은근하게.
음, 음, 음.
그런 건 조금씩 어, 꾸준히 보상받잖아.
음. 아, 그쵸. 네.
보상을 받기 때문에 그 너무 과거 속에서 힘듦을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 음, 오케이. 그럼 우리 개띠분들 선생님, 올 한 해 좀 어떤 한 해였을까요?
음.
계묘년은?
계묘년은 올해는 구설수도 조금 있었고, 조금 사람의, 음, 연인 관계나 사람의 관계에서 조금 부딪힘도 있었고, 또 힘듦이 많았어요.
음. 음. 음.
사람으로.
음, 음,
근데 이제 이게 내년 초까지는 가요.
음.
이천이십사 년, 어, 갑진년 해운년에는 초까지 삼, 사월까지는 인간의 조금 예를 들어서 끊어야 될 인연을 잡고 간다면 정말 고통스럽게 가셔야 될 운기가 있기 때문에 내년 이, 삼월까지는 좀 사람에 대한 그 혼란이 굉장히 많을 거고, 그리고 사람이 인연법이 바뀌거든요.
음. 음. 음.
어, 사업하신 직원이 바뀐다든지 연애하는 운에서 애인이 바뀌는 운기가 있는데, 그때 그 힘듦을 조금 넘어가시면 내년에는 조금, 어, 초만 좀 지나가시면 괜찮을 듯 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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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.
음.
그럼 어쨌든 우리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좀 이런 부분들만 좀 조심을 하고 넘어간다면은 좀 갑진년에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은 좀 많이 있는 건가요, 선생님?
음. 음. 어, 개띠분들이 자를 건 자르고 버릴 건 버리고, 어, 내가 예를 들어서 마음에 너무 끌려가는 거를 조금은 절제할 줄 안다면은, 왜냐면 구설수가 초에 분명히 있어요.
음. 아.
사람의 구설수.
괜히 날 좀 시기하고 질투하고 뭐 그런 경우가 좀 있었군요.
그렇죠. 네네.
음.
신경 쓰지 말고, 어, 조금, 음, 말 조심하고 행동을 좀 언행일치로 가셔야 돼요.
음.
그게 오해가 될 수가 있어요.
음. 아, 오케이. 오케이. 그런 거를 좀 초반에 좀 구설수를 좀 조심을 한다면은 이분들 좀 그럼 내년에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은 좀 어떤 게 있나요?
이분들은 아마 아마 오, 유월 지났으면, 어, 사실 조금 막혀있던 운기가 오, 유월부터 좀 운이 쫙 풀리는 형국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, 어, 새도 날라고 할 때는 날개를 이렇게 쭉 옮겼다 팍 피잖아.
네.
그런 운기니까 좀 참을성을 가져서 쭉 참다가 봄 지나서 딱 날르는 것도 괜찮아요.
음.
생각하는 걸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
음. 아, 봄이라 사는 것도.
음.
어. 아, 그럼 우리 개띠분들 중에 좀 새롭게 어떤 걸 도전해보고 싶었다, 아니면 변화를 좀, 좀 가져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봄에 이런 변화, 시도, 도전 이런 거 해봐도 괜찮은 거죠?
그렇죠. 봄부터 시작을 해서 가면 괜찮죠.
어. 어, 좋습니다.
희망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.
음.
우리가 이제 뭐 일 년이 안 좋다, 좀 수가 조금 그 해에 안 좋을 거다라고 해도 일 년 열두 달 계속 그러면 사람 죽어요. 그렇죠? 그래서, 어, 봄에 운기가 안 좋으면 중간에 여름에 운기가 더 좋을 거고, 또 여름에 운기가 조금 힘들었다 그러면 가을, 겨울에 운기가 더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봄, 여름, 가을, 겨울로 볼 때 사 등분이잖아.
음.
그때 아, 내가 봄이 힘드니까 조금 여름은 괜찮겠구나.
음.
그런 식으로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가시면 됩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개띠분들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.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매력 있어요. 참 톡톡 튀고, 어, 본인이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저는 박수를 쳐주거든요.
음. 음.
사실, 어, 노력해서 안 되는 것도 있지만 또 노력을 해서 본인이 성취감을 느끼는 띠 중에 또 하나이기 때문에, 음, 좀 톡톡 튀는 거, 예를 들어서 순간 좀 말이 팍 쏠 때가 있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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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 조금 막
음. 조심.
음.
하고 가신다면 정말 사람들이 많이 따르는 띠 중에 하나일 거예요.
음.
사람은 저는 돈이다라고 생각도 해요.
음.
사람은 또 나한테 없어서도 안 될, 어, 우리가 소중한 또 인연들이니까 서로 좋게 협조를 하고 간다면 굉장히 좋아요.
음. 네.
아, 나 잘났어.
음.
나는 원래 좀 예능증이 있잖아. 감각이 있잖아.
음.
사실 개띠들이 그런 띠들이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런 걸 조금 죽여가며 같이 좀 협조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봅니다.
음. 아, 오케이, 좋습니다, 선생님.
음.
또 우리 개띠분들께서 말씀해주신 거 잘 또 기억했다가 갑진년 한 해 또 잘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어쨌든 오늘 말해준 건 정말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생년월일 또 넣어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